삼계탕? 맛있겠다. 배고프니까 바로 먹어야지.
라라야, 고기를 익혀 먹지 않으면 캄필로박터 제주니에 감염될 수 있어.
감염? 선생님, 캄필로박터 제주니가 뭐예요?
캄필로박터 제주니는 여름철 식중독균이에요. 우리 이번 시간에 캄필로박터 제주니와 안전 사고 예방에 대해 알아볼까요? 교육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캄필로박터 제주니는 급식소 및 음식점의 주요 식중독균 중 하나입니다. 미호기성으로 산소가 적은 조건에서 생존합니다. 소량으로 감염이 가능합니다. 가축, 특히 가금류의 내장에 흔하게 존재합니다. 발열, 권태감, 근육통 등이 주요 증상입니다. 감염 경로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균에 감염된 가축 및 동물의 분변에 의한 감염. 두 번째로 오염된 고기를 생으로 섭취하거나 충분히 익히지 않을 때 감염. 세 번째로 오염된 식품과 손 및 주방기구에 의한 이 차 감염입니다. 주요 원인 식품은 날것 혹은 덜 익은 오염된 고기류, 살균되지 않은 우유, 오염된 물 및 채소 과일이니 주의하세요. 캄필로박터 제주니의 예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조리 전에는 날것을 밀폐용기에 넣어 냉장고 맨 아래 칸에 보관하고 물에 씻을 때는 다른 식재료에 튀지 않도록 합니다. 조리 중에는 칼 도마를 구분 사용해야 하고 익혀 먹어야 합니다. 조리 후에는 날것을 만진 손을 깨끗하게 씻고 조리도구를 위생적으로 관리합니다.
캄필로박터 제주니에 감염되지 않도록 잘 익혀 먹어야겠어. 육류는 중심 온도 칠십오 도 이상 익혀 먹기. 음, 중심 온도를 어떻게 아는 거지?
라라야, 가열 조리를 할 때 탐침 온도계를 사용해봐.
선생님, 탐침 온도계가 뭐예요?
탐침 온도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탐침 온도계란 식품 등의 내부 온도를 측정하는 데 사용되는 온도계입니다. 유치원은 유아교육법에 의해 탐침 온도계 구비가 필수입니다. 집단 급식소는 위생관리 점검표 내에 식품의 중심부까지 충분히 익힘 여부를 판단하는 항목이 있기 때문에 확인하도록 합니다. 탐침 온도계 사용 관리하는 법은 먼저 가열 조리를 시작합니다. 온도계를 소독한 후 중심을 탐침하여 온도를 확인합니다. 조리식품 종류가 바뀌면 온도계의 탐침을 세척 소독한 후 사용합니다. 사용한 탐침 온도계는 항상 세척 소독하여 밀폐용기에 담아 보관합니다.
조리실 내 안전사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재해 발생 형태 분석 결과에 따르면 넘어짐 사고가 제일 자주 발생하며 이상온도, 행사 등의 사고, 직업 관련 질병 등 순으로 빈번히 발생합니다. 넘어짐, 화재 및 화상, 감전, 배임, 화학물질 접촉, 근골격계 질환 등 크게 여섯 가지로 분류됩니다. 조리실 내 안전사고의 원인과 예방 방법을 알아볼까요? 넘어짐 사고는 바닥이 미끄러워서 발생하기 쉬운 안전사고입니다. 그러므로 바닥의 물기와 이물질을 수시로 제거하고 미끄럼 방지 안전화를 착용합니다. 화재 및 화상 사고를 대비하여 안전보호구를 착용하고 조리 시에 기름이 튀지 않도록 예방 방법을 실천합니다. 감전은 물기와 콘센트가 닿지 않는 것이 중요하므로 젖은 손으로 콘센트를 사용하지 않고 청소 전에도 전원을 전부 차단하도록 합니다. 배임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조리 시 보호장구를 착용하고 냉동식자재 작업 시 충분히 해동 후 작업합니다. 칼로 절단 시에는 무리하게 힘을 주지 않습니다. 화학물질 접촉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개인 보호구를 착용하고 사용 전 용기상에 표기된 주의사항을 숙지합니다. 근골격계 질환은 손목, 어깨 등이 부담되는 자세로 조리하여 발생합니다. 작업대 높이는 작업자의 팔꿈치보다 약간 아래 높이를 권장하며 붉은 손잡이의 조리기구를 권장합니다. 구해줘! 식중독의 네 번째 영상에서는 캄필로박터 제주니와 조리실 내 안전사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위생, 안전 예방 방법을 실천하여 건강하고 안전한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올 테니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